자, 이제 이백오 번을 봅시다. 어, 이백오 번에 있는 A를 보면 any와 no에 대한 물음이죠. 사실은 이 힌트는 longer 이것 때문이지. 여기 있는 no가 그지? longer하고 만나면 더 이상 뭐뭐 하지 않다. 여기서 no를 쓰게 되면서 요거를 다르게 바꿔라 하면 요거를 다르게 바꾸라면 not 쓰죠. 그 다음에 any longer야. 그지? 이렇게 돼야 되거든. 그래서 앞에 만약에 not이 있어. 자, not이 있으면 any가 오는 게 맞거든. 근데 이거 앞에 지금 not이 없단 말이야. 그지? 따라서 그냥 no longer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B를 보면은, 자, 여러분들 이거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요렇게 연결이 됐을 때 하고 요렇게 연결이 됐을 때 결국 이거는 능동이죠. have been 할 때 이 been이 가운데 들어가 있으면 이건 수동이야. 왜? 그 뒤에 보면 이 store 이게 피피형이거든. 그래서 have stored에서 현재 완료, have been stored에서 현재 완료 수동. 그러면 선생님이 수동과 능동을 물어보는 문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뒤에 있다라고 했지. 봐봐라. for 여기서부터 갈로. quite some time 묶어. for가 전치사제. 그럼 전치사 다음에 목적어에 해당하는 부사구야. 쉽게 말해서 목적어가 없이 그냥 부사구만 있다. 이렇게 부사구만 있을 때는 능동을 쓰지 않죠. 수동을 써야 돼. 그 다음에 나와 있는 C는 이제 이 for는 전치사고 that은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가 주어 동사에 해당하는 구조가 되는지 안 되는지가 중요한 건데, 지금 보면 to trade in이라서 이건 지금 부정사야. 그 다음에 gasoline도 잘리죠. 그죠? 자, 그 다음에 powered. 요게 뒤에 나와 있는 이 형태를 보게 되면 요렇게 하면 요렇게 for를 써서 이런 식으로 가면 얘가 의미상 주어가 돼. 그지? 그래서 집 주인들이 해서 이렇게 해서 이게 부정사가 와야 되겠지. 이렇게. 맞지? 그들의 오래된 가솔린으로 전력을 가진 잔디 깎기, 또 전기 장치, 뭐 이런 것들을 거래하도록 프로그램을 세웠다. 이렇게 되거든. 그래서 이 접속사에 걸리는 주어 동사의 동사가 안 보여. 그지? 따라서 for를 사용하면 의미상 주어 to 부정사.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게 for 쓰고 목적어 써서 이거 의미상 주어로 만들어 놓고 그 뒤에 to 부정사를 갖다 놓으면 이 부정사의 행위는 바로 앞에 있는 의미상 주어가 한다. 됐어. 자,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정답이 되고, 그 다음 이백육 번으로 한번 가보자. 이백육 번으로 보면은 지금 여기에 맨 처음 나오는 게 A가 하나는 R, 하나는 B야. 그지? 그러면 그 앞에 보면 is not to let 할 때 이 let이 이게 뭐고? 사역동사이가. 맞나? 그러면 자, 우리가 배웠습니다. 자, 사역동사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을 씁니다 라고 배웠다. 그지? 그러면 our evaluation에서 얘가 목적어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야 되겠죠. 이게 목적격 보어니까 be, 그지? 그 다음에 biased by our memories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B는 원래 which is because 하면 요거는 뒤에가 이유가 와야 되고 is why 하면 요 뒤에는 결과가 옵니다. 그래서 뒤에 한번 볼까? We tend to야. 우리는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그 사람이 굉장히 훌륭한 선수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해서 결과를 얘기하죠. 그죠? 이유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이제 C로 가보면 이제 여기서 결정적인 단어가 바로 이 find it입니다. 지금 여기 있는 find라는 동사 다음에 요 it이 뭐냐? 이게 가목이야, 가목. 그러고 나서 뒤에 to remember라고 해서 얘가 진목으로 사용되는 게 왔다, 그지? 그럼 가목과 진목으로 썼을 때 목적격 보어로 사용하는 게 뭐다? easy. 대체. 그래서 이 목적격 보어는 형용사가 되니까 easy고 가목과 직목에 해당하는 구조에 걸려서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됩니다.